메리룸 오늘 99일차 99번째 편지 1.1km 달렸고 풀업 푸쉬업 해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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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제 저녁 루틴 못하고 일찍 잠들었다가 새벽에 한 2시 반쯤 일어나서 저녁 루틴을 하고 잠들어서 지금 컨디션은 그래도 좋은 것 같고, 오늘도 제일 1순위는 자기 전 루틴을 지키자. 자기 전 루틴을 만들자. 내 걸로스로 만들자. 하자 하자. 나는 의지가 있다. 그리고 나는 불확실성을 사랑한다. 나의 목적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 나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것. 하자 하자. 2세트. 하자 하자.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이겼다. 원래 이런 사람이라 이걸 하는 건 당연하다. 나는 부단한 사람이다. 나는 꾸준함의 왕이다. 꾸준함은 나에게 특별함을 준다. 하자 하자. 자기 전에 읽고 일어나서 읽고 항상 지니고 다니기.
나의 키마스터. 아자아자. 마지막 세트. 드디어 내일이 100일이기 때문에 100일에는 진짜 내가 100개를 채우는 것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그냥 풀업만 100개. 지금 몇 개씩 해야 할지 아직 결정 못했는데 10세트로 10개씩 해야 하는지 아니 좀 늘려서 해야 할지 아직은 고민. 하자 하자. 내가 처음에 이걸 시작했을 때 내 목표가 그거였는데 우선 목표가 10개씩 10세트 하는 거. 그것을 내일 도전해보는 거. 하자 하자. 가보자. 3세트 성공. 아 진짜 99일 99번째 편지. 다네야, 넌 할 수 있어. 너는 최고야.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항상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 그 마음이 진정 원하는 곳에, 필요한 곳에 향해 있기를 항상 응원한대. 아자아자 화이팅!